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올포원의 주제가 회복이에요. 회복은 넘어짐이 전제잖아요. 근데 제가 인생의 가장 큰 넘어짐이 4년 전에 암 선고 받은 거니까 그 얘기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제 별명이 붙었는데 제 별명은 반복동호예요. <laughs> 그러니까 서슴지 않고 뻔뻔하게. <laughs> 4년 전에 2019년 4월 달에 암 선고를 받았습니다. 폐암 선고를 받았습니다. 당황스러웠습니다. 아주 많이 당황스러웠어요. 무섭지는 않았어요. 죽는 거는 늘 생각했으니까 무섭지는 않았는데 상당히 당황스러웠습니다. 많이 당황스러웠습니다. 죽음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가깝다, 이렇게 해서 당황스러웠습니다. 또 누구나 다 그런 큰 일을 당하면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일을 주시죠? 하는 질문을 하게 되는데, 저는 그 하나님께 질문했는데 내가 대답하더라고요. 넌 왜 안 돼? 그래서 그냥 풀었어요. 그렇지. 누구나 다 걸리는 암 나도 걸렸지. 왜 걸렸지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할까를 생각하자. 삶이 짧아졌을 수 있으니까, 또 짧아졌으니까 그러므로 나는 잘 살아야 해. 더 잘 살아야 해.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유튜브를 켜고 맨날 유튜브를 묵상하고 있더라고요. 암을 공부하려고. 아는 게 병이라고 알면 알수록 더 우울하고 더 불안하고 더 두렵고 암 충만한 삶을 살게 되었어요. 이 무슨 이 목사가 이러냐, 평생 예수 믿고 살았는데 암이 아무것도 아닌 건 아니지만 이렇게 암 충만해서야 되겠냐. 그래서 작전을 바꿨어요. 일어나자마자 유튜브 키지 말고 성경을 키자. 성경 속에서 은혜를 찾자. 그리고 은혜를 내 삶에 꽉꽉 채우자. 나중에 두려움, 우울, 불안, 걱정, 짜증 이런 게 왔다고 자리가 없네 하고 갈 만큼 은혜를 채우자 라고 해서 시작한 것이 날마다 기막힌 새벽이었어요. 목회할 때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때가 있었습니다. 목사만 아니면 죽고 싶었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어떻게 이겼는가 하면 새벽 기도회를 이겼어요. 새벽 기도에 나가서 설교를 해야 되는데 힘드니까 성경이 안 보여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요, 성경을 피면 보였어요.
은혜가. 그래서 그때 제가 날마다 기막힌 새벽이라는 말을 썼어요. 그거는 그냥 만들어낸 말이 아니라 제 삶의 고백이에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불쌍해서 주셨어요. 은혜가 고난을 이기더라고요. 극심한 고통을 이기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다시 기억했어요. 그때 고난도 은혜로 이겼잖아. 이번 암 만만치 않은데 이 암의 고난도 은혜로 이기자 하고서 날마다 기막힌 새벽을 시작했어요. 했더니 우리 아이들이 아버지 목사잖아. 그래, 그걸 혼자 나누지 말고 유튜브에 올려요. 공유해야지, 함께 나눠야지 해서 시작한 게 날마다 기막힌 새벽 유튜브 방송이었어요. 지금 오늘 1160 몇 번을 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함께 은혜를 나누는데, 그러면서 제 삶이 참 건강해졌어요. 굉장히 건강해졌어요. 이 은혜를 받고 은혜를 나누기 시작하니까 몸도 건강해지고요, 삶도 건강해져서요, 고난 당하기 전보다 회복된 게 아니라 회복 이전보다 더 강해졌어요. 저 꽤 잘 살았거든요, 건방지지만. 그런데 제 인생의 지난 4년은 가장 큰 전성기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오니까 암에 걸렸든지 안 걸렸든지, 하박국 선지자가 얘기하는 무화과 나무의 열매가 있든지 없든지, 부하든지 가난하든지, 높은 산이 거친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렇게 되더라고요. 오순절날 성령 받고 교회가 부흥이 일어나니까 사탄이 그 꼴 보기 싫어서 불 끄려고요 핍박을 가했어요. 핍박을 가해서 흩어놨어요. 흩어놓으면은 불이 꺼질 줄 알았어요. 그런데 실패했어요. 사탄이 성령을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성령에 대해서 이해를 못했어요. 성령 받은 사람은 뭉쳐도 살고 흩어져도 살더라고요. 성령 받지 못한 사람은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어요. 그런데 성령 받은 사람은 뭉쳐도 살고 흩어져도 살았어요. 흩어졌어요. 핍박이 왔어요. 땅굴속에 가서 살았어요. 카타콤에 살았어요. 인생으로 얘기하면 망한 것인데요, 거기서 진정한 부흥과 강함이 있었어요. 믿음은 세상의 어떤 핍박과 환난과 역경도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고요, 단순히 회복시키는 게 아니라 더 강하게 하는 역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건강해도 좋고 아파도 괜찮고 넘어져도 괜찮고 자빠져도 닮아가는 것 같다. 어떻게. <laughs> 예. 자빠져도 괜찮고 일어서도 괜찮고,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능력이 은혜, 믿음, 말씀, 신앙에 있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중에도 고난당하는 분들 있고, 왜 나는 예수 믿는데 이렇게 안 풀리냐, 왜 이렇게 힘드냐 그럴는지 모르지만, 여러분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은혜를 채우면 은혜가 그 고난을 이기고 여러분을 회복시키시고 더 강하게 역사하게 해주실 줄을 믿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포도원 교회 와서 이렇게 올포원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우리 교인들과 함께 은혜 나누면서 아멘 소리 들어가면서 이렇게 설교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인들 중에도 고난당하고 병들고 실패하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을지라도 은혜가 고난을 이긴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고난과 씨름하지 말고 은혜와 씨름하여 은혜를 채워 은혜가 고난을 이기는 산 증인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고맙습니다.
목사님께서 지금은 이렇게 건강해지셔서 다행이지만 저희가 올포원을 함께 시작하고 나서 한 1년쯤 됐을 때 암 발병이 되셨다 그래서 저희 올포원 식구들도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고요. 하박국 선지자의 그 고백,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감사할 수 있는 그 마음이 무엇인지 목사님을 또 뵈면서 저희가 한 수 또 배웠거든요. 근데 정말 처음에는 아, 왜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 이렇게 질문도 들고 너무 안타까워서 탄식도 좀 많이 했었죠, 저희.
맞아요. 맞아요. 저는 사실 목사님 날기세 저도 매일 제 묵상을 하고 있는데 그 말씀 몇 번 하셨었거든요. 하나님 왜 저예요 했을 때 목사님이 혼자 아이 뭐 나도 그럴 수 있지라고 하셨을 때 거기서 이제 저는 그게 바로 수긍이 되세요? 바로 그냥 수긍이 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겠지. 그러니까 왜라고 생각하면 빠져들고요. 그건 뭐 당한 걸 어떡하겠어요. 그리고 나도 당하는 거니까 받아들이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생각했지 왜 그런가는 해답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랬을 때 잘 살자.
포인트가.
짧아졌으면 내 삶이 더 귀해졌으니까 더 이쁘게 살고 더 폼나게 살고 가오 있게 살고 근사하게 살고 자꾸 닮아간다.
감사하게. 네. <laughs> 자꾸 김문호 목사님 따라가게 되는 것
포도교회 와가지고.
계속 따라하시는데 <laughs> 목사님 계속 따라하시는데요?
같아요, 저희가. 여기 오니까 이상하게 이렇게 되네요. 네.
이 교회가 이상해. <laughs>
<laughs>
네.